네, 이번 시간에는 발날 연타 공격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전에는 이론상으로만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또 조주란 선수를 모셔가지고 또 오늘 발날 연타에 대해서 한번 같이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주란 선수! 네, 조주란 선수 모셨습니다. 인사 한번 하시죠.
안녕하십니까.
네. 자, 우리가 발날 연타 하면 보통 또 세 가지 정도로 볼 수가 있는데요.
네, 네,
뭐, 긴 연타, 뭐 또 중간쯤 노는 뭐, 미들 연타, 또 짧게 네트를 넘기는 짧은 연타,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조주란 선수는 이 세 가지를 어떻게 연습을 하시는지 한번 좀 말씀을 한번 해주시죠.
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비공격수다 보니까 이제 자수비랑 공격수를 묶어둔 상태에서 가운데 페인트를 많이 구사를 하는데요.
네. 네.
그러니까 일단은 페인트는 반드시 공격수는 가지고 있어야 되는 부분이고요.
네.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이 발날 페인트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새끼발가락, 이 새끼발가락으로 좀 주로 많이 차는데요.
네네.
그래서 일단은 발날 페인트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그러니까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너무 그냥 깎으려고만 너무 얇게 깎으려고만 하시다 보니까 이제 빗맞기만 하고 공이 넘어가지도 않는데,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냥 좀 이렇게 좀 묵직하게 그냥 회전만 주는 식으로 네트를 넘기는 쪽으로 하셔가지고 그렇게 연습하시다가 나중에 이제 자기가 이제 습득이 되면은 그때는 이제 자유자재로 얇게 깎거나 뭐 길게 깎거나 뭐 좀 두껍게 깎거나, 그래서 뭐 긴 연타, 뭐 중간 연타, 앞에 연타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아, 그러면 이게 맞는 위치에 따라서 아니면 깎는 이렇게 깊이 공에 막 이렇게 부딪히는 부분이라든가 이런 거에 따라서 길고 짧은 게 조절이 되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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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면은 뭐 이렇게 깎을 때 뭐 힘을 줘가지고 하거나, 네.
아니 뭐 힘을 주는 건 아니고 일단은 처음에 연습하실 때는 좀 두껍게 맞으면 공이 좀 약간 좀 뜯기듯이 좀 길게 가는데, 그러니까 길게 연습하실 때 그렇게 연습을 하시고 좀 더 짧게 놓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만 더 얇게 깎아가지고 이렇게 좀 중간 지점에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렇게. 아, 네, 알겠습니다. 연타 공격의 장점이라고 하면, 사실 수비, 저는 주로 수비를 많이 보는데, 수비 같은 경우에 강공, 상대의 A 공격이나 뭐 B 공격 이런 거 받을 때는 괜찮은데, 만약에 못 받을 때는, 연타 공격을 못 받을 때는 이렇게 스스로 무너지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어떻습니까? 공격수 입장에서는 연타 공격할 때 어떤 느낌이실까요?
근데 솔직히 왜냐면 그 공격수가 상대방 공격수가 이제 좀 강한 공격수라면 이게 묵직하게 계속 세게 차다가, 그러니까 수비수들은 다 공격수 뭐 어깨 모양이나 발 모양을 보고 움직이는데 이게 안축 모션에서 똑같이 발날이 페인트가 나오기 때문에 솔직히 수비수가 예측하기는 솔직히 어려워서 대부분 솔직히 중간 페인트나 페인트 같은 경우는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세터가 좀 잡아줘야 되지 않나. 제 개인적인 생각은 세터가 그거를 커버를 해주면 수비수들이 훨씬 수비도 이제 하기가 좀 이제 좀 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저 조준환 선수의 연타 시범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공격수 자리에서 계속 좀 몇 번 차고, 중앙 센터에서 먼저 많이 차고, 또 이제 A 방향 쪽에서 좀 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긴 연타, 중간 연타, 짧은 연타 이제 보고 계십니다. 중앙에서 연타. 이 연타는 물론 강약, 힘 조절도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공에 맞히는 부위도 중요합니다. 이게 같은 안축에서도 힘을 빼고 덜 빼고에 따라서 짧은 연타가 나오느냐, 중간 연타가 나오느냐, 긴 연타가 나오느냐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공의 강약 조절, 그 다음 면을 조절, 많이 맞히느냐 덜 맞히느냐, 그 다음 공을 안축으로 강약을 조절해서 말 그대로 연타, 발날을 이용해서 공 밑을 회전을, 역회전을 줘서 연타, 또 발코 모션에서 붙은 볼 넘어가는 볼을 발코 모션에서도 강약. 그래서 연타는 어떤 타법에서도 나올 수 있다는 거. 지금 우리 초보자분들 중에 공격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 연타도 필착하셔야 됩니다. 필히 자기 무기로 장착을 하셔야 합니다. 지금 공격수 위치에서 굉장히 짧은 연타를 놓고 있습니다. 지금 몇 회 걸릴 정도로.
긴 연타. 같은 적에서도 강약입니다. 같은 모션에서도 강약이 왜 중요하냐면은 그 자세를 읽히지 않아요. 상대방 수비에 내 자세가 읽히질 않습니다. 그래서 힘을 또 쭉 빼고 넣고, 그래서 긴 연타, 짧은 연타, 뭐 한 중간쯤 연타 본인이 만드시면 됩니다. 공격수 자리에서 짧은 연타. 말씀드렸죠? 뭐 발, 코, 발, 날, 안축, 발등 모든 것으로도 다 공격수는 연타를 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중앙에서 연타 놓는 연습 방법 보고 계십니다. 연타의 장점, 강타와 연타를 섞으면 연타의 득점 확률이 더 높다. 좋은 공일수록 연타를 놓는다. 공격수는 힘 안 들이고, 그 다음 똑같은 자세로 연타를 놓는다. 중앙에서의 연타 연습하는 방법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절대 똑같은 동작을 필요로 한다는 것은 상대방에 읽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 저거 연타다, 저거 강타다, 이렇게 읽히지를 않아야 돼요. 그래야 성공할 확률이 더 높습니다. 자, 지금은 공격수 존에서 연타. 이 모션에서 지금 찬다고 느껴져 가지고 연타를 놓을 때는 수비하기 상당히 까다롭겠죠. 그것도 굉장히 짧은 연타로. 자, 찰 때까지는 연타다, 강타다 안 읽혀야 됩니다. 짧은 중간, 중간, 좀 연타. 자, 짧다, 중간이다, 길다는 여러분들이 코트 싹 나눠서 구분하시면 됩니다. 한 2m, 2m, 2m 이렇게 잘라서 한번 구분해 보시면, 아, 이게 짧은 연타고, 한 중간쯤 연타고, 긴 연타구나.
자, 이제는 세타 자리에서 세타 존에서 연타. 짧고 중간 길고 제일 길게 느껴질 공격수가 저 위치는 쫓아가야 됩니다. 저까지. 자기 위치에서는 좀 편하게 할 수 있는데 저기까지는 지금 세타존까지는 공격수가 쫓아가면서 지금 상대방에게 득점을 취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연타, 센터, 우좌,
네, 계속 이제 짧은 거 위주로만 좀 하겠습니다.
짧은 연타, 아주 짧아요. 굉장히 덜 차죠, 지금. 맞히는 부위를 최대한 얇게 지금 차야 저렇게 연타가 나옵니다.